현미 그녀는 60년대 대표 여가수였습니다. 본명은 김명선으로 1938년 1월 28일 일제강점기 시대 평양에서 8남매 중 셋째로 출생하였습니다. 6.25 전쟁이 한참이었던 1951년 일사 후퇴를 계기로 월남하게 된 실향민 출신입니다. 이 피난 과정에서 이산가족이 되어 헤어졌던 두 동생이 한 방송을 통해 50년 만에 중국에서 상봉을 하여 감동을 주었습니다. 1957년부터 현시스타즈로 데뷔한 뒤 미 군부대인 미 8군에서 무용수로 처음 활동하였고 1962년 직접 작사한 밤안개라는 곡으로 정식 가수로 데뷔하였습니다. 대표곡은 보고 싶은 얼굴, 떠날 때는 말없이, 무작정 좋았어요, 몽땅 내 사랑 등 작곡가 남편인 이봉조의 곡을 주로 부르며 1960년대에 이미자, 패티김 등과 함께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여가수로서 활동했습니다. 또한 1966년에는 영화 워커힐에서 만납시다 단역으로 배우 데뷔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이후 음악방송, 공연, 예능 등 꾸준히 활동하며 80이 넘은 최근까지도 방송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녀는 지난 2007년 데뷔 50주년 공연을 맞아 연 인터뷰에서 은퇴는 목소리가 안 나올 때까지 할 것이다. 멋지고 떳떳하게 사라지는 게 참 모습이라고 음악 활동에 의욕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항상 활동적이고 밝은 분이셨지만 2023년 4월 4일 오전 9시경 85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별세하였습니다. 별세 하루 전날인 3일에는 지방의 무료 효도 콘서트 무대를 마지막으로 섰던 것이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에게 여운을 남겼습니다. 지난 85년 고생하셨고 편히 쉬시길 기도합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